센터의 중요한 부분마다 그려져 있는 그림이 뭔가 하면 이상한 새라는 거예요. 새가 이상하시죠? 날개가 한쪽은 짧고 한쪽은 크고 길고 것 같잖아요. 루터가 한 이야기 중에요. 그리스도인은 이상한 새입니다. 절망의 시간에 확신의 노래를 부르는 새, 원망의 때에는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새, 슬픔의 시절에 믿음의 감격으로 노래하는 이상한 새가 그리스도인이다. 그래서 라오스의 사역을 하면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이상한 새가 됐으면 좋겠다.